과 안전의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. 손님이 옆에서 쳐다보고 이렇게 쳐다보잖아요. 이렇게 불안불안하게 계신데, 자 보세요. 일하는 거. 자, 아까 선에 비해서 선 내장 싹 걷어냈습니다. 내장 싹 걷어냈어요. 마음에 드십니까?
어우, 마음에 듭니다.
왜 느려요? 이게 미리 말씀해 주셔야지. 자, 선 정리 칼 같죠?
네.
선 야불이 안 까요. 야불이 까면 걸리니까 꼼꼼하게 갖고 제품 파인드라이브 깨드렸어요. 자, 그 다음에 좀 잡아주실래요? 좀 잘 좀 찍으세요.
네.
똑바로 좀 잡아주세요. 네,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껴드리고 넣어드리고. 뭐 개같이 했으면 돈 안 주겠지. <laughs> 개같이 해서 열받아갖고 왔는데 개같이 다시 또 일하면은 안 올 거 아니에요. 아, 저 차는 뭐가 안 돼서 왔나 보다. 아, 다 나한테 맡겨. 사람들이 다 나한테. 잘하거든, 일을. 일처리를 잘해야 돼. 그래서 이재명 홍준표를 좋아해요. 일처리 잘하거든. 길게 말 안 하잖아. 빨빨 해버리잖아. 좀만 기다려보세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이 잘라 먹는 이제 이 또라이들이 있어요. 저는 그냥 잭 by jack 젠더로 합니다. 젠더.
음,
전 젠더로 해요. 이게 GPS, 이게 DM, 아니, 색깔대로 맞추지. 아, 저도 병이죠. 흰색인데 흰색으로 맞추고 앉아있어. 저도 정신병이야 완전히. 좀 거의 정신병이라 봐야 돼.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DM 어디다 붙이라는 거야 우리? 네. 딱가닥 딱가닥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것도 있는 거 쑤셔 박아버리면 어떻게 된다? 부러져 버려요 안에서. 그럼 오늘 일을 다시 하고 이 기계는 또 손망실 처리해버려야 돼요.
음,
예. 그래서 자꾸 불량 나면은 물건을 안 주더라고.
음,
많이 팔아도 불량을 자주 내면 물건을 안 줘.
음.
또 망가뜨릴 거니까.
여기서 이제 또 끼워보고. 아까 내 말이 웃긴 거야. 그게 뭐라 그러냐면 여기서 하는 말이 논리가 그래. 그러면 나는 그거 일하지 말라는 소리요 이래. 아니 밥 처먹는데 신나 뿌리면 잘하는 게 아니잖아. 근데 하는 소리가 논리가 그래. 그럼 난 일하지 말라는 소리니. 그건 싸우자는 거야 그거는. 맞죠? 사장님 내 말이 맞죠?
그렇죠.
아니 싸우자는 거지. 내가 뭐 일하지 말래? 그래도 왜 그거 뿌려? 밥 처먹는데 밥 처먹을 시간에 왜 뿌려? 왜 냄새나게. 자기는 조금만 피해주면 아주 난리가 나면서 말이야. 이웃이나 부부나 서로 한 명이 지면 돼. 지려고 안 하니까 싸움 나는 거지, 그쵸? 자, 참 여기서 뜨니까 신기하지 않습니까?
신기하네.
저는 이게 아까도 내가 손님 아까 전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길래 내가 옆에서 아휴, 저 양반 서울 사람이구나. 서울 겨울 경기구나.
응.
가만히나 이제 듣기 싫어 말하겠어. 옆에서
모르니까.
모르면 가만히 계세요, 제발.
어,
내가 보기엔 여기다 보니까 적응이 되고요.
어.
<laughs> 적응이 되고 있대. 적응을 그러니까 본인이 저기도 적응을 시켜버린 거야.
그렇지.
그러니까 차에다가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적용을. 이 차를 저렇게 대놨어. 그냥 내가 이게 차 만들어서 중고차 팔면 사람들 잘 내가 막 살 것 같아 내 거 보고, 그쵸?